안녕하십니까. 프라임수학의 실장 김봉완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다뤄볼 주제는 시그마에 거기 조합 곱하기 등차 수열이 들어갔을 때 우리가 얼마나 심플하게 풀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시그마 조합 곱하기 요 부분이 뭐라고 했죠? 등차라고 했죠. 그쵸? 등차. 요렇게 들어갔을 때 우리가 요런 계산에서 좀 더 알아두면 좋은 팁을 오늘 우리 여러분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, 여러분 등차 수열을 배웠잖아요. 그죠? 자, 등차 수열은 차가 일정하니까 1, 3, 5, 7, 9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죠. 그죠? 여기서 뭐 15 이렇게 끊는다고 치면은 자, 뭐 여러분들 등차 수열 다 잘할 건데 요렇게 요렇게 묶게 되면 요게 13이죠. 그죠? 그러면 얼마로 일정하다? 16으로 일정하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성질은 뭐냐면 조합의 성질인데요. 자, NCR의 값은 뭐랑 같다? NCN-R의 값이랑 같다라는 요 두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여러분 이거를 자, 간단하게 풀어볼게요. 자, 그러면 쌤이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거에 대한 자, 시그마 R equal 0일 때 어디까지? N까지. 자, 요 부분이 NCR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가 등차 수열이 왔는데 지금 1, 3, 5, 7, 9 이런 식으로 간다 이거죠. 그럼 1, 3, 5, 7, 9로 갔을 때 자, 첫 번째 항이 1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R이 0이기 때문에 여기는 2n 플러스 1을 하셔야 되는 게 맞죠. 그러면 보세요. 얘가 등차 수열 얘가 조합 맞습니까? 그리고 얘가 등차 수열이 맞죠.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자, 요 계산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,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방법을 두 가지 방법 정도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첫 번째는 나열이라는 방법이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자, 미분을 이용하는 방법인데, 자, 문과 학생 같은 경우는 아직 미분을 안 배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방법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과생 같은 경우에 미분을 이미 접해본 학생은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심플하니까 그 방법을 익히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나열의 방법은 먼저 R 자리에 0을 넣게 되면, 자, 요거 미스가 있었네요. 요게 R이죠, 그죠? 자, 여기 제로를 넣게 되면 1이죠. 여기 제로를 넣게 되면 뭐가 되죠? NC0 되는 거 맞습니까? 자, 여기 1이 곱해지고 플러스 그 다음에 NC1, NC1, 여기 1 들어가면 뭐가 되죠? 3이 되죠. 그러면 여기서 1, 3, 5, 7, 9 이렇게 했으니까 아, 요런 식으로 간다 이거죠. 5 이렇게 되고, 그리고 땡땡땡 가서, 자, 쌤이 여기 하나 더 적는 이유가 있습니다. 여기 마지막에 요 R 대신에 N을 대입하게 되면 NCN이 되고 여기가 뭐가 되죠? 2n 플러스 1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이거를 이렇게 나열했다 이겁니다. 그리고 이 결과를 우리가 궁금한데 요 부분을 별이라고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 요거 전항은 뭐가 될까요? 그 전항은 요 n 대신에 n-1이 들어간 ncn-1 곱하기 2n-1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자, 요거를 풀게 되면 요렇게 되고 이 값이 내가 궁금한데 이 값을 여기에 넣게 되겠죠. 그러면 요걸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요 값을 요 성질을 이용해서 바꿔보려고 합니다. 자, 어떤 부분? NCN이라는 요 부분을 뭘로 바꿀 수 있죠? NC0로 바꿀 수 있죠. 그러면 이 NC0로 바꿔서 얘를 어떻게 줄 세우냐면 거꾸로 줄 세울 겁니다. 자, 거꾸로 줄 세울 때 여기가 어떤 식으로 다가가냐면 2n 플러스 1 맞습니까? 곱하기 NC0 이렇게 간다 이거죠. 한 번 더 연습할까요? 요 부분이 뭐가 됩니까? NC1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요거는 NC1 곱하기 요거는 2n-1 이렇게 되겠네요. 이미 좀 아는 친구는 눈치챘습니까? 자, 요렇게 더하게 되면 NC0, NC0 요 앞에 1이 있기 때문에 요거 두 개 더하면 2n 플러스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요거 마무리하면 요 부분은 뭐가 되죠? NCn-1이 되고 요게 왔으니까 3이 되겠죠? 그 다음에 플러스 NCN 곱하기 1 이렇게 마무리해서 똑같은 별이라는 값을 알 수 있겠죠. 자, 이거 뭐 한다고요? 더해야 되겠죠. 더하기. 이렇게 더하게 되면 이거 이쪽으로 가져올게요. 그러면 두 배의 별은, 자, 요 부분 보면 NC0, NC0 그러면 여기서 2n 플러스 1, 1이니까 2n 플러스 2 곱하기 NC0 플러스 NC1 플러스 어디까지? 여기까지 가게 되죠. 그러면 요게 NCN 요렇게 마무리 지어지겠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요 부분이 뭐였습니까? 요 부분이 2의 n제곱 요렇게 되지 않았습니까? 자, 그러면 이 별의 값은 자, 2n 플러스 2 그 다음에 곱하기 2의 n제곱인데 그걸 뭘로 나눴다? 2로 나눴다는 거 알 수 있죠. 그죠? 그러면 여기에 2 약분시키고 요거 약분시키면 n-1개 이렇게 되나요? 자, 결론이 자, 2n 플러스 2 곱하기 2의 n-1제곱이죠. 자, 여기서 쌤이 어떻게 하는지 다시 보세요. 여기서 마무리 짓는 게 아니라 여기와 뭔가 연계성을 가지기 위해서 요 항을 두 개로 쪼갤 거예요. 자, 1 플러스 2n 플러스 1 요렇게 하고 곱하기 2의 n제곱이 아니라 n-1로 마무리 지었다는 거죠. 그러면 요 두 개를 보세요. 여기 1이 들어가고 2n 플러스 1 가만히 보니까 요게 1이죠. 그 다음에 여기가 뭡니까? 2n 플러스 2죠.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r 대신에 여기 제로 넣어서 이거 나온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여기에다가 제로를 넣게 되면 요게 1이 될 것이고 플러스 그 다음에 2n 플러스 1이 나온 게 여기 r 대신에 n을 잡아놓은 거죠. 요렇게 될 것이고 곱하기 2의 n제곱, 2의 n-1제곱, 2의 n-1제곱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 식을 알아두면 좋다 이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나엘에 의한 방법을 했다면 자, 요거는 공간이 부족해서 쌤이 좀 지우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는 무슨 방법이냐면 미분에 의한 방법이죠. 자, 미분에 의한 방법의 장점은 뭐냐면 좀 더 심플하게 식을 끌어낼 수 있다는 거죠. 자, 두 번째 요거를 쌤이 증명할 건데요. 자, 요거를 시그마, 자, 두 번째 미분에 의해서 증명할 건데 시그마 r equal 0에서 n까지 ncr 곱하기 2n 플러스 1은 요게 자, 2n 플러스 2 곱하기 2의 n-1제곱 쌤이 요렇게 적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렇게 적었을 때 요런 결과가 이 미분을 통해서 나오게 하기 위해서 요 부분을 살짝 요렇게, 요게 괄호가 빠졌네요. 그죠? 요렇게 분배하고 요렇게 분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시그마 r equal 0에서 n까지 2n 밖으로 내고 곱하기 ncr 플러스 시그마 r equal 0에서 n까지 ncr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지금 요 부분에서 변수 인식은 r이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상관이 없잖아요. 근데 n을 놔두고 2만 앞으로 요렇게 낼게요. 그러면 2 곱하기 시그마 r equal 0에서 n까지 r 곱하기 ncr 요거 놔두고 그 다음에 플러스, 자, 요 부분 한번 볼 건데요. 잘 모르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? 대입 나열하면 되죠. 그럼 대입 나열에서 0을 넣으면 NC0, 1을 넣으면 NC1, 2를 넣으면 NC2 플러스 NCN. 아, 그럼 이게 2의 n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죠? 2의 n제곱. 그러면 요 부분을 이제 어떻게 하겠다? 요 부분을 미분을 통해서 이걸 바꿔보겠다 이 얘기인 겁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서 1 플러스 x의 n제곱이라는 녀석을 자, 시그마 합으로 바꾸면 시그마 r equal 0에서 n까지 ncr 곱하기 다시 r의 x의 n제곱, 아, r제곱 이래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죠? 자, 요렇게 돼서 우리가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 이거죠. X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 얘가 앞으로 나오고 1 플러스 x의 n-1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시그마 r equal 0에서 n까지 ncr 곱하기 요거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r 곱하기 x의 r-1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요 식에서 내가 뭐를 할 거냐면 요 x 자리에 1을 대입할 겁니다. 왜냐하면 이 식하고 이 식은 항등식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어떤 x 값을 대입해서 성립하죠. 그러면 얘는 n 곱하기 2의 n-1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 1을 대입하게 되면 얘는 없어지죠. 그죠? 그러면 얘는 시그마 r equal 0에서 n까지 nc r 곱하기 ncr 요렇게 돼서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요게 아까 전에 쌤이 정리하다 네모 박스 친 이거랑 같지 않습니까? 그러면 요게 요거랑 같으니까 여기 와서 대입해서 전개해보죠. 2 곱하기 요 부분이 n 곱하기 2의 n-1제곱 플러스 2의 n제곱 요렇게 되죠. 자, 다 왔어요. 자, 여기 2n이 되고 곱하기 2의 n-1제곱 되죠? 근데 요거 두 개를 합하기 위해서 2 곱하기 2의 n-1제곱 이렇게 바꾼다 이거죠. 그죠? 그럼 여기 2의 n-1제곱, 2의 n-1제곱, 2n 플러스 2, 2n 플러스 2 곱하기 2의 n-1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지금 쌤이 증명을 했는데, 자, 증명을 하고 우리가 실제로 현장에서 어떤 문제로 이제 다가오는지 우리 한번 예제를 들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. 네, 그 현장에서 이제 문제로 다가왔을 때 이거를 어떻게 쓰는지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. 자, 얘가 8C0에다가 곱하기 1, 그리고 플러스 8C1 곱하기 3, 그리고 8C2 곱하기 5 이런 식으로 와서 가서 자, 요 마지막에 88이 가겠죠? 그리고 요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면 아홉 번째 항에 해당되죠. 아홉 번째 항이니까 2, 9, 18, 마이너스 1, 17 요렇게 된다는 거 아시죠? 자, 요거를 요렇게 바꾸면 요런 형태가 되잖아요. 그죠? 여기 조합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수열이 등차 수열이잖아요. 그죠? 요런 조합 계산을 할 때 우리가 이 공식을 지금 쓸 건데, 자, 얘를 시그마로 바꾸게 되면 시그마 r equal 0에서 어디까지? 8까지라는 거 알 수 있죠. 그죠? 요거를 모르면 여기 요걸 이렇게 동그라미 쳐보시면 어떻게 바뀌는지 알 수 있죠. 그죠? 자, 그러면 R0에서 8까지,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되겠습니까? 8CR이 되겠죠. 곱하기 얘가 첫 번째가 돼야 되니까 2R 플러스 1 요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조합하고 등차 수열의 곱이네요. 그죠? 요렇게 했을 때, 자, 괄호 쳐주시고, 그리고 얘를 어떻게 대입하냐면 요 0의 값을 여기다 대입합니다. 그러면 대입하면 1이 나오죠. 그죠? 그 다음에 요 8의 값을 여기다 딱 대입하면 2, 8, 16, 17 나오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다가 17 이렇게 하고 곱하기 2의 몇 제곱이었죠? 요게 n일 때 요렇게 넘어가면 n-1이니까 요게 7제곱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럼 요거 곱하면 18이고 곱하기 2의 7제곱 요렇게 계산이 되겠네요. 요거 좀 더 깔끔하게 하면 얘는 2, 9, 18이니까 얘는 3의 제곱 곱하기 2의 8제곱에서 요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고 요거를 현장에서 여러분 꼭 기억해 놓았다가 여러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프라임 수학의 김봉완이었습니다.